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김희재님 팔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네, 팔월 이일은 장흥물축제 제이 회 손소국 가요제에 어, 팔월 이일날 오후 일곱 시에 네, 김희재님 나오십니다. 네, 장흥물축제 주무대 일원에서 어, 하는 걸로 보이고요. 네, 정남진 장흥물축제 주무대고 장흥 탐진강 동편입니다. 주최는 장흥군. 네, 팔월 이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네, 이어서 팔월 십구일 스케줄입니다. 산청 힐링음악회에 일곱 시에 나오시는데요. 어, 산청군 신안면 원지둔치에서 하는데요. 어, 오후 일곱 시죠. 산청 힐링음악회에 김희재님이 나오십니다. 와, 안, 저는 안성시 사는데 <laughs> 안성시에는 이런 게 없네요. 정말 가보고 싶네. 네. 어, 여러분들, 희랑별 여러분 꼭 참여 바랍니다. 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